엘크의 숲 파크 골프장은 북해도 삿포로시에 있습니다. 비행기로 2시간 반 정도 걸리고 삿포로 시내에서 구장까지는 차로 1시간 정도 걸립니다. 산지에 조성된 구장으로서 한번 도전해 볼 만한 곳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엘크의 숲 파크 골프장은 36홀로 월드코스, 가든코스, 가문비 나무 코스, 자작나무 코스의 4개로 되어 있습니다. 이 중 가문비나무 코스와 자작나무 코스를 소개합니다. 두 코스는 498, 499m로 코스의 길이가 짧지만은 난이도가 있어 도전해 볼 만한 코스로 생각이 됩니다. 자, 역시
안 돼, 안 돼. 언덕이라 어려워, 언덕.
자, 한번 붙여보죠.
아, 코스 엄청 어렵네.
아, 여기 진짜 어렵다.
자꾸 top ball, top ball.
역시 지금 자꾸 정타를 맞지 않고,
머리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아, 정타를 못 치겠네.
일어나.
어떡하냐. 괜찮아.
자, 파5입니다.
파5 아니었어?
붙여보죠. 이거. 그러니까 너무 오버하지 말고 살짝 붙이는 겁니다.
오, 튀었어. 나이스.
어이, 좋아요.
아, 크다.
약간 오버했다.
감을 보게.
좋아요. 아, 역시 벌써 4타인가요?
언제?
이게 5타인가요?
아, 진짜 어렵다, 여기.
4타인가요?
감사합니다.
4타입니다.
아유, 또.
에이, 약해, 약해.
아, 이거 내리막이어서 쫄았어.
아유.
이 골프 생각하면 안 되는.
으로 쳐가지고 굴러가게 합니다. 자, 50m 정도 보고 칠까요? 아, 잘못 쳤습니다. 또.
내기 크게 하시나 봐요. 아이고, 까비.
아, 좀 더 봐야 됐어. 잘 쳤는데 좀 더 봤으면 딱 맞는데.
아, 그래도 글로 가요.
자, 한번.
까비.
그래도 이게 잘 온 거네.
아, 좋아요.
아, 시원하다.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야.
아유.
아이고, 잘 타.
어렵다.
Come on.
나이스. 4타야? 3타야?
<laughs>
잘못 선택했네.
완전
오!
더 쳐야 돼, 더 쳐야 돼.
야, 이거 뭐 그린을 이렇게 만들어놨냐? 우와, 아빠가 진짜. 나이스.
나이스. 3타.
아빠 잘 친 거지?
자, 여기다 자 보고.
아무도 엄청 잘 치고.
자, 여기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산지에 조성되어 있고 뒤에는 벙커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치기 어렵고 3타만 쳐도 잘 치는 홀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49m 파 4인데요. 역시 언덕에 맞춰가지고 공이 내려온다 이런 정도로 해갖고 4분의 3 가볍게 쳐보겠습니다.
오이, 잘 쳤다. Nice.
잘 쳤어.
오, good shot.
내가 3타도 생각.
아이고. <laughs>
3타. 당신 왜 자꾸 따닥 쳐?
Nice. Two touch.
어쨌든 3타에 됐습니다.
Two touch.
따닥이야, 5타야, 따닥이면.
여기 국제시합 아니야. 가족 시합이야. Come on, come on. 잘 쳤습니다. 약간 짧은가요?
아버님 찍어도
오, good shot.
Good shot!
오, 진짜 good shot.
그거 안 가잖아. 안 가, 안 가, 안 가.
Nice putt 역시.
3타.
잘 쳤어. 자, 잠깐만.
아유, 진짜.
잠깐 갖고 있어.
아이씨, 안 나가네. 잘 쳤어, 잘 쳤어.
Good shot.
오, 잘 쳤어.
오, good shot, good shot. 갖고 와, 갖고 와.
여기
쳐봐.
쳐보래.
한번 치면 돼.
볼, 볼. 아버지, 볼 봐, 볼. 아니, 볼 봐. 오!
오, 잘 쳤어.
Good shot. 그러니까 열고 치라니까?
어우, good shot. 비켜.
잘 쳤습니다.
오, 오,
아이고, 아이고, 더 내려가야 되는데 안 내려가.
자, 치겠습니다. 자, 잘 쳤습니다.
오.
이거 봐, 저기도.
すいません.
예헤.
아니, 왜 이렇게 퍼터를 이렇게 돌려 밀어갖고 쳐?
마무리. 그래, 아빠는 퍼터를 해가지고 올려. 위에다 올려.
어.
그래서 안 들어가.
아니, 이거를 그냥 갖다 놓고 이렇게. 아우, 센 거 같아.
아니야, 좋아.
아니야, 아니야. 거기가 벙커가 있어.
응.
나 나온다. 오, 오,
오, good shot.
벙커가 있어가지고.
그러네.
근데 거기가 아니야, 근데. 그린이 왼쪽 이상한데.
아주 이상하네.
응. 그렇지, 그렇지. 잘 쳤어. 오케이. 그 똑바로 하면서, 오케이. 자, 저 치고. 좋아.
이렇게 올려야 돼. 이렇게 올려가지고 그 다음에 놓아야지. 3타. 일단 넣어. 나이스. 아유, 아깝다.
와.
눌러. 이쪽으로 가야지.
3타.
Come on. 잘 쳤는데, 잘 쳤는데.
잘 쳤어. 아, 넘어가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진짜, 이쪽으로 치는 게 아니라 조금 왼쪽으로 쳐야 돼.
아이고야, 넘어갔어. 이야,
왼쪽으로 쳐야 돼. 아, 2분의 1 스윙 가볍게 칩니다. 아니, 잘 이렇게 해야 돼.
잘 쳤어.
이렇게 해야 돼. 그지?
Good shot.
오, 나이스.